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부동산연구소 진행의 신지은입니다. 8.2 부동산 대책 이후 한 달여 만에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가 다시 상승 전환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대 가장 강력하다는 부동산 대책에 시장이 말을 듣지 않으면서 여러 가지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로 부동산 날씨부터 점검하시죠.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9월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는 전월 대비 0.49% 오르며 8.2 대책 한 달 만에 상승 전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서울은 강남 재건축 호재뿐만 아니라 실수요층도 탄탄하다며 당분간 가격 오름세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가구 중 절반에 가까운 44.5%는 주택을 소유하지 못한 무주택자 가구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 가구는 지난해보다 10여만 가구가 늘어나며 부동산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시가 서울을 제치고 올해 전국에서 아파트값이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올 1월부터 11월 현재까지 세종시 아파트값은 11.7% 오르며 9.23% 오른 서울을 제치고 상승률 1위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더 많은 부동산 정보 가득 담았으니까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행복부동산연구소 지금 시작합니다. 무료전화 1661-5300 문자상담 샵 7557 오늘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관련 모든 궁금증들 저희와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은 시장을 좀 알차게 살펴보는 날이죠. 시장 보는 남자 박정훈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정훈입니다.
네, 먼저 부동산 날씨 오늘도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가 8.2 대책으로 잠시 주춤했다가 단 한 달 만에 상승 전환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8.2 부동산 대책에 약발이 다 했다, 뭐 이런 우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렇게 성급하게 일반화하기에는 아직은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오늘 부동산 날씨에서도 나타났듯이 이렇게 서울 지역 중심으로 해서 실거래가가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건데요. 그 부분은 아마도 제가 행복부동산연구소 이론 시간을 통해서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는요, 굉장히 좋아지는 지역과 좀 나빠지는 지역, 이렇게 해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양극화가 좀 심화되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중에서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실수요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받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앞으로도 좀 적어진다면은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가격은 조금씩 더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외에 공급이 많아지는 지역이나 지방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반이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역별로 양극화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챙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가이드톡 이야기로 넘어가 볼 텐데요. 취약계층 주택 지원 내용이 담길 정부의 주거복지 로드맵이 이달 말 발표 예정돼 있습니다. 발표가 임박한 만큼 시장에서 좀 귀추를 주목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오늘은 2017년 부동산 대책을 한번 돌아보고요. 이 주거복지 로드맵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신다고요.
네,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최순실 사태라고 했죠. 그 최순실 사태부터 시작해서 박근혜 정부의 탄핵, 그리고 새로운 문재인 정부의 탄생, 이런 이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었는데요. 그 변동의 폭에 있어서 아무래도 부동산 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정책적 규제라든지 하는 부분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는 부동산 시장을 좀 바라보기에는요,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정치적인 변동수가 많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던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오늘 부동산 가이드톡 시간에 좀 정리를 해보고 그 마지막 규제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장기적인 정책들에 대한 것들을 모색해 볼 수 있는 주거복지 로드맵이 이제 발표가 임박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 담길 수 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좀 돌아보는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발표될 정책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이드톡입니다. 뜨는 뉴스를 알면 뜨는 부동산이 보인다. 이슈로 보는 부동산 전망. 시장 보는 남자 박정훈이 선정한 2주의 이슈는 무엇일까? 부동산 가이드톡에서 확인하시죠.
네, 오늘 부동산 가이드 톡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과 살펴보고자 하는 주제는요, 2017년 부동산 대책 정리와 주거복지 로드맵 내용을 한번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순실 사태 이후에 박근혜 정부가 탄핵이 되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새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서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지게 되는데요. 박근혜 정부 시대를 좀 살펴보자면은 금융위기 이후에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일환으로 부동산이라든지 또는 건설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런 이제 부동산에 대한 완화책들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했었고, 그것을 정점을 찍은 시기가 2014년에서 2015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계속해서 부동산에 대한 완화 정책보다는 규제를 하기 위한 정책들을 두 달에 한 번씩 발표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단기간에 많은 대책들이 발표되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장기적인 앞으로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의 로드맵을 마련할 수 있는 주거복지 로드맵이라는 대책을 지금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나라 장기적인 부동산 시장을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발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주거복지 로드맵에 어떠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그런 내용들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7년 부동산 대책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6.19 대책, 8.2 대책, 9.5 대책해서 6월부터 9월까지 3개월여 만에 부동산 대책이 3번이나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만큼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주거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규제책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서 쏟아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이제 규제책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시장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로 지속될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관망세가 짙어지는 그런 시장이었던 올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그 대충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6.19 부동산 대책의 주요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25개 구하고요. 경기도 6개 시에서 시 그리고 부산 5개 구 그리고 세종시였는데요. 광명, 부산 기장군, 진구가 추가되어서 조정 대상 지역이 굉장히 넓어지는 형태로 바뀌었고요. 두 번째로 조정 대상 지역 입주자 모집 공고는 아파트 분양권 전매 입주 시까지 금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분양권들을요, 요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아파트에 대한 분양권이 전매를 금지하는 그런 이제 규제책이고요. 그리고 대출에 대한 규제를 가하기 위해서 LTV를 70%에서 60%, DTI를 60%에서 50%로 낮춤으로 인해서 대출 억제책을 썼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재건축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는 평수가 굉장히 넓은 재건축 아파트에 살게 되면요, 1가구에 3채까지 아파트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원칙적으로 한 구역에서 한 개의 주택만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6.19 부동산 대책이 나올 때까지는 아무래도 8.2 부동산 대책 이전에는 이 정도의 그 대책들은요, 나오리라고 예상이 됐었고, 그렇게 부동산의 대책이 이렇게 강력하다, 이런 평가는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두어 달 있다가 지금 8.2 부동산 대책의 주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6.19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도 시장이 안정이 되지 않자 8월 2일 날 8.2 부동산 대책을 정부는 내기 시작합니다. 이 내용은 굉장히 광범위한 규제책을 강력하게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 내용들을 보면 투기 과열지구가 부활됐습니다. 그래서 서울 전역과 경기도 과천, 세종시가 투기과열지구로 선정이 되었고요. 이 투기과열지구에서는 DTI와 LTV 모두 40%까지 강화됨으로 인해서 대출을 이 지역에서는 더 억제하는 그런 이제 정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투기 지역으로 선정되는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요, 주택담보대출의 건수를 가구당 한 건으로 제한함으로 인해서 한 가구에서 여러 채의 주택을 보유하지 못하도록, 부동산 투기에 나서지 못하도록 그런 이제 규제책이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이외에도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청약 1순위의 요건을 굉장히 강화하고 청약 가점제를 확대 적용하고 그리고 다주택자들의 양도소득세를 증가하는 굉장히 강력한 규제들을 많이 담아서 나온 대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8.2 부동산 대책 이후에 한 달여가 지나고 나서요, 9.5 부동산 대책의 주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이 8.2 부동산 대책이 강력한 대책임에도 불구하고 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되지 않는 인근 지역들의 부동산 가격들, 특히 아파트 가격들이 상승하는 풍선 효과를 잡기 위해서 그 풍선 효과가 미치고 있던 지역들의 투기 과열지구를 추가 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기 과열지구를 추가 지정하는 지역들이 경기도 성남 분당구하고 대구의 수성구를 투기과열지구로 새롭게 편입시켰고요. 그리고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할 수 있는 요건을 마련했습니다. 이 내용들은 주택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등할 우려가 있는 지역 중에 선정해서 민간 택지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할 수 있는 이론의 틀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아무래도 부동산 대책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은 아무래도 가계부채 종합대책이라는 또 대책이 나오게 됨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서는 작년 6월 19일부터 시작해서 한두 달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억제하는 부동산 투기를 억제할 수 있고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해서 마지막은 지금 가계부채 종합대책까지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이 마지막을 이제 장식할 수 있는 것이 주거복지 로드맵인데요. 이 원래 주거복지 로드맵은 가계부채 종합대책과 같이 발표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계부채 종합대책이 먼저 발표된 이유는 아무래도 8.2 부동산 대책 이후에 그 이제 시장 상황들을 좀 살펴본 다음에 주거복지 로드맵을 발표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북핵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국내 현안들이 복잡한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좀 늦춰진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이 11월이니까 올해 말까지는 이 대책들이 나와야 내년부터 이 정책들이 실현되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주거복지 로드맵이라는 정책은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까지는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이런 이제 대책들 중에서 아직 포함되지 않는 대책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내용들이 아마도 주거복지 로드맵에 담길 내용이 아닌가 하는 예측들이 많이 있고요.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4가지 정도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주거복지 로드맵에 담길 내용은 하고 제가 물음표를 달았는데요. 첫 번째는 전월세 상한제의 검토입니다. 전월세 상한제는요, 임대차 재계약 시 전월세 상승률을 일정 수준으로 제한하는 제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전세 보증금을 올린다든지 또는 월세를 올려가는 것들을 막기 위한 하나의 장치이고요. 이 부분들은 세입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의 하나로서 주거복지 로드맵의 정책의 내용에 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계약갱신 청구권의 검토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원할 경우에는요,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도 1회에 한해서 추가로 2년 재계약을 요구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내용을 얘기하는데요. 이 내용은 결국은 세입자의 입장에서 2년 기간이 지나고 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전세 보증금이나 월세를 올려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4년 정도까지는 자기가 원래 내었던 전세 보증금이나 또는 월세 보증금 임차료에 따라서 4년 정도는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두 가지 전월세 상한제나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주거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 담길 내용은 임대사업자 인센티브 적용 대상 확대를 검토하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가 6억 원 이하, 그리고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3억 원 이하일 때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게 되면 종합부동산세, 다른 말로 종부세죠. 종부세를 제외해주고 그리고 종합소득세도 감면해주는 이런 이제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서울의 강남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이 6억을 충분히 많이 뛰어넘기 때문에 이 가격들을 좀 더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에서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거주주택에는 비과세를 적용하고, 그리고 임대사업자를 낸 임대주택에는 지금 이제 내년 4월 1일부터 없어지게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추가 공제해 주어서 임대사업자로서의 다주택자들을 임대사업자로 많이 끌어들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해나갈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이 내용은 8.2 부동산 대책의 내용 중에서요. 내년 4월 1일까지는 다주택자들이 양도세의 중과를 면하기 위해서는 다주택자들은 주택을 실거주 주택 이외에는 좀 처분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그런데 그때까지 다주택자들이 실거주 주택 이외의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보유를 하게 되었을 때는 그때는 임대사업자로 나머지 임대주택들을 전환시키는 부분들을 유도하겠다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잘 유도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필요시에는 1가구 3주택, 4주택자 등 어떤 요건에 주택을 많이 보유한 사람들 중심으로 해서는 필수적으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겠다는 그런 이제 내용들을 담고 있었던 내용으로 봐서 앞으로 주거복지 로드맵에서도 임대사업자들을 더 인센티브를 주름으로 인해서 앞으로 임대사업자들을 더 늘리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아무래도 공적 임대주택을 확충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지금까지 부동산 정책에서도 꽤 많이 나왔던 정책인데요. 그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공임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공임대는 정부 지자체가 소유권을 가지고 주택의 소유권을 가지고 관리하는 내용을 가진 주택을 얘기하고요. 공공지원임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공공지원임대는요, 다른 말로 하면 민간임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만들어내는 공공임대뿐만 아니고 민간에서 만들어내는 주택들도 임대주택으로 전환시킴으로 인해서요, 이런 부분들이 주택의 공급량을 늘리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세입자들이 좀 더 안전해질 수 있고 그리고 주거를 마련하는 데 좀 더 쉬워질 수 있는 주거권을 보장할 수 있는 이런 장기적인 내용으로 주거복지 로드맵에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지금 제가 그 주거복지 로드맵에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인가 하는 내용을 한 4가지 정도로 간추려 봤는데요. 여기에 지금 한 가지 빠진 것이 보유세 인상에 대한 카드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들은요, 정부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만지작거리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당분간 시장의 추이를 좀 보고 시장이 안정되지 않는다면은 마지막 보루로서 그 카드도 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내용들이 올 한 해 동안에 계속해서 대책이란 대책은 거의 다 나오고 있고요. 이런 내용들이 내년에는 아마도 지금까지는 굉장히 관망세가 짙어진 그런 부동산 시장이었다면 내년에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안정화되어질 수 있는 시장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세미나 시간에 좀 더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봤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가이드 톡이었습니다.
네, 2017년 부동산 대책을 좀 돌아보고 곧 발표될 주거복지 로드맵의 내용을 예상해보는 시간도 가져봤습니다. 자, 전문가님, 이번 주 세미나는 어떤 내용으로 준비해 주셨나요?
네, 가이드톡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벌써 날씨가 춥습니다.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한 해를 좀 정리해야 될 시기인데요. 올해는 부동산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지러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내년에는 좀 더 안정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원활하게 시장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내용들을 지금부터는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세미나 시간에는요, 2018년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흐를 수 있는지 그 흐름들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8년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미리 전망해보는 시간 세미나를 통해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가이드톡이었습니다.
네, 5300 상담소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관련 모든 고민들 저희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료 전화 1661-5300 열려 있고요. 문자 상담은 샵